자, 공무원 시험 5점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래, 목적 문제를 만났어. 그러면 20초 만에 끝장을 내라는 겁니다. 어떻게 했을 때 20초 만에 끝장을 낼까요? 이게 지문이야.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쭉 읽잖아요. 죽었다 깨어나도 20초 만에 못 풉니다. 20초 만에 풀려면요, 요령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지문이 있으면 바로 인정사정 볼 것 없이 후반부로 들어가라 이거죠. 후반부. 후반부에 아마 이걸 보게 될 겁니다. I ask. I request. 나는 요청한다 이거죠. I advise. 나는 충고한다. I urge. 충고하다, 권고하다. 이런 걸 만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to 더하기 동사. 어떤 때는요, that blah blah로 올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목적어한테 to 이하라고 부탁하고 요청하고 또 충고하고 권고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보자마자 맞춰라 이거죠. 보세요. 요거 지금 국가직 기출문제인데 너무너무 쉽잖아요. 20초 만에 마킹까지 끝내버립니다. 그랬을 때 시간이 널널하게 남아서 다른 과목까지 고득점으로 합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를 1분, 2분 걸려가지고 풀고 나서는 그냥 환호성을 울립니다. 야, 이거 맞았어. 해봤자 아무 소용없습니다. 낙방입니다. 낙방. 자, 갑니다. I urge, urge. 나왔죠? 권고하다. 촉구하다. 나는 의회한테 to address라고 권고하는 바입니다. 촉구하는 바입니다. address 하면요, 주소 또는 연설하다 또는 어떤 주소로 뭘 보내다. 근데 결정적인 단어의 의미가 뭐냐? 다루다, 처리하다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슈들을 갖다가 다루도록 촉구하는 바입니다. Safety와 웰빙을 위한 우리 지역사회에 이런 거죠. 감사합니다. 당신의 attention에 대해서, 이런 문제들에 대한 attention에 대해서 나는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일할 거라는 거, 이런 문제들을 바로 resolve하기 위해서 effectively, 효과적으로. 됐죠? 자, 보자마자 답 끝난다 이거죠. 선택지 보세요. 너무너무 쉽잖아요. 의회가 나옵니다. 의회. 의회한테 뭐 하라고? 방문하라고? 아니잖아요. 다루라고. Deal with 우리 community problems, 이슈를 다루라고 촉구하는 바입니다. 그지? 간청하는 바입니다. 오케이. 답이 3번이라는 것을 갖다가 단 20초면 마킹까지 끝내면서 5점을 안전하게 확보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